가는 데 있는 그걸 지금 또 옮겼어. 무슨 이따가 또 먹을 거, 이따가 또 먹을 거라서 파스타 안 먹는다고 하더니 까먹었어. 우와, 장난 아니네. 그릇도 이쁘네.
이거 하나.
아저씨.
냉장고에 넣어놓고 있다가 후식으로.
네.
아씨.
아, 아저씨. 아저씨.
아저씨라니.
아니, 왜? 같이, 같이 삼단 마당에 <laughs> 아저씨 아줌마 합시다.
아이고. 아, 저 앞접시 드려야 될 것 같아.
허둥지둥. <laughs> 원래 집주인이 제일 바쁜 거야.
근데 진짜 깔끔하다.
응?
나 이 정도로 약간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살고 싶어. <laughs>
깔끔하게 살아야지.
그러니까 우리 집은 이미 너무 뭐가 많아서 할 수가 없어.
아, 맞지.
응.
땡.
아, 빨리 먹고 짠하지. 찹스테이크 맛있겠다.
자, 빨리. 짠해요.
짠.
짠, 고생하셨어요.
짠. 어.
뭘.
계속 만나고 싶어
강연하러 가야 돼.
됐어.
음.
맛있어?
음.
우와, 크림 나오는 거 봐.
음.
아,
음. 엄청 당, 완전 충전.
와, 맛있다. 스콘은 진짜 잘 만드는 데 가야 될 것 같아. 음, 너무 맛있는데?
뭔가 이 딱딱함과 부드러움의 그 애매한. <laughs>
근데 엄청 고소한. 아, 이 진한 버터 맛이 역시 스콘이지. 음. 너무 좋다. 먹어봐. 이렇게 먹고, 요거 얘를 떠서 얘랑 같이 착착.
우와, 뭐야?
뭔가 오묘하지.
음,
생각보다 별로 안 짭조름해.
음. 그 내가 단 걸 엄청 먹어서 그런가.
음, 좀 밍밍할 수 있겠다.
<clears throat>
야, 비 오는 날 이 정도인데 날 좋은 날 오면은 눈부시겠다.
와, 덥겠는데?
어, 잘 왔다 우리. <laughs> 밖에는 안 타고.
그래서 되게 웃긴 게 나는
짠.